쿠바를 한 바퀴 돌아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하바나다. 쿠바의 수도, 인구 200만의 하바나는 신시가지와 구시가지로 구분된다. 항구 주변이 구시가지로 지난 몇백 년 동안 신대륙에서 가장 잘 나가는 도시 중 하나였다. 크고 잘 지어진 건물들이 당시의 위상을 말해준다. 그러나 지금의 하바나는 잘 정돈된 편리함보다는 적당한 불편함, 그리고 낡고 오래된 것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찾는 곳이다. 아르마스 광장도 그중 하나. 주말과 휴일이 되면 광장은 헌책방 거리로 탈바꿈한다. 체게바라와 음악 잡지 등 쿠바의 색깔을 담은 책이 많이 팔린다. 하바나에서 관광객이 모이는 곳이면 어김없이 노천 카페가 있고 또 노래가 있다. 어디든 라이브 무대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도 수시로 바뀐다. 모두들 밝고 경쾌한 노래를 부른다. 하바나의 또 다른 명물은 사진 모델들이다. 복장부터가 남다르다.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어느새 옆에 와 서 있다. 꽃이나 인형 같은 것을 팔기도 하지만 그들의 주된 목적은 팁이다.
Bien calentico y rico está, ya no se puede pedir más.
노래 한 가락으로 팁을 아깝지 않게 하는 이들도 있다.
Manicero llegó. Si te quieres en La Habana divertir, cómprate un cucuruchito de maní.